안녕하세요. 부산솔로 국악원 부솔구입니다. 오늘은 어, 캡틴 김상호라고 에, 유튜브가 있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요즘 군대에서 지원복귀 논란이 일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 가지고 에, 영상이 있어서 그걸 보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생각을.
야 뭐야, 일중대 김민수가 아직 복귀를 안 했다고? 어, 당직사령이야. 뭐? 삼십 분 지연 복귀한다고? 버스를 잘못 탔어? 나 이거 미리미리 전화를 해야지 마. 네, 일중대장님 당직사령입니다. 일중대 김민수 상병 지금 지연 복귀한다고 하는데 중대장님께서 데리러 가십니까? 어, 지연 복귀했다고? 내가 대장님께 보고 드릴게. 야, 늦으면 늦은 거지 뭘 데리러 가 인마. 지연 복귀하면 지연 복귀한 대로 징계 처리하면 되는 거지. 아, 근데 또 괜히 지연 복귀 보고하고 또 징계하고 그러면 좀 복잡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대장님 별로 안 좋아하실 텐데. 어, 내가 알아서 할게. 당직 수고하고.
아, 지금 내용을 보면은 원래 에, 제, 저희가 군생활 할 때 당직 계통으로 이제 당직 쓰는 이제 인원이 뭐 지금 보면은 대대나 연대 당직 사령이 중대장한테 전화를 하는데 그런 경우는 다 없죠. 보통 이제 휴가를 간 인원을 추적 관리하는 사람은 소대장이나 부소대장 또는 중대장이 하는 겁니다. 당직 계통으로 당직 근무자는 예, 위병소에 예, 휴가 복귀자나 외박 복귀자가 통과하는 시간, 그리고 몇 명이 들어왔고 몇 명이 안 들어왔고 미복귀했고 뭐 이런 것을 이제 어떻게 보면 체크하는 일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휴가 복귀자가 만약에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어, 늦는다고 이야기를 지통실에 하진 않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자기 소대장, 그 다음에 중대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당직 계통으로 중대장이 전화가 와가지고 아, 누가 휴가 복귀가 늦을 것 같다, 그렇게 알고 있어라 하고 그 지휘계통으로 보고를 해서 조치를 하는 게 맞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이제 잘못됐죠. 중대장이 전혀 복귀하는 인원을 신경 쓰지 않, 않고 있는 상황인 거죠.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할 때 휴가 계획서라고 씁니다. 휴가 계획서. 휴가 계획서를 써가지고 첫째 날부터 돌아오는 날까지 어떻게 지내고 누굴 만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복귀하기 전에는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어떤 노트로 해서 올 건지, 그때는 어 그 핸드폰이 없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집 전화번호나 이런 걸 적어 놓죠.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좀 보호관심병사나 조금 미복귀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되는 인원들, 좀 평소에 좀 뭐 늦거나 뭐 이렇게 해갖고 좀 그런 인원들 같은 경우는 매일 전화하라고 하죠. 매일. 반대로 이제 그렇지 않고 군생활도 잘하고 똑똑하고 그렇게 하는 인원들 같은 경우는 야, 휴가 복귀할 때 한 번만 전화해. 이렇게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휴가 복귀하는 날 아침에 출발한다는 전화를 받아야겠죠. 집에서 출발합니다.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 도착했습니다. 버스 탑니다. 몇 시 버스 탑니다. 어디에 몇 시에 도착합니다. 휴게소입니다. 예, 이렇게 다 보고를 했습니다. 보고를 누구한테 하느냐? 당직 계통을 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 소대장, 자기 중대장. 중대장도 소대장한테 보고를 하는 거죠. 일일 결산할 때 소대장이 어, 오늘 휴가 복귀자 누구 있습니다. 누구 현재 어, 어느 위치에 지금 출발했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지금 어디 있습니다. 아 그래, 그럼 오늘 이상 없이 복귀하겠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때도 복귀나 지연 복귀, 아, 지연 복귀 같은 게 있는 경우가 정말 드뭅니다. 네, 정말 드뭅니다. 정말. 아예 복귀 안 할 친구들 같은 경우는 며칠 전부터 연락이 안 되죠. 그리고 그때는 핸드폰이 없었기 때문에 공중전화도 했었고, 또는 이제 만약에 이렇게 삼십 분 정도 늦는 경우 뭐 사고가 났다든지 아니면 뭐 차가 밀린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할 때는 버스 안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는 옆에 어 뭐 승객들 중에 아니면 기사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전화기 빌려가지고 전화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는 경우는 어 대대장한테 그 당직 사, 당직 계통으로 확인하기 전에 이미 아 조금 늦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 그러니까 이야기가 다 된 상황이죠. 그게 똑바로 돌아가는 군대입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진짜 엉망진창입니다. 엉망진창.
아, 김민수 상병, 너 이번에 휴가 제한 하루 다행인 줄 알아. 다음부터 늦지 마라. 알겠나? 네, 성주만 일중대장입니다. 아, 네, 민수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번에 민수가 지연 복귀하는 바람에 이번에 처벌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좀 아쉽게 됐습니다.
아니 중대장님, 민수가 그러던데 저번에는 당신병사 최일병은 중대장님이 직접 데리러 가기도 하셨다던데 왜 우리 아들은 처벌받아요? 첨해하시는 거예요? 아니 애가 실수를 할 수도 있지 꼭 그렇게 징계를 하셨어야 해요?
아, 예? 아유, 어머니.
아, 이게 보면은 상병이고, 예. 그리고 뭐 휴가도 몇 번 갔다 왔을 겁니다. 뭐 군생활 잘하는 경우는 포상휴가도 있고. 근데 복귀를 하는데 삼십 분을 차를 잘못 타서 했다. 이거는 핑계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너무 시간을 타이트하게 했던지 조금 더 빨리 움직였으면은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상병이 아니란 생각으로, 예, 복귀를 한 거죠. 이거는 징계받아 마땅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전화가 오는데 이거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중대장이. 근데 솔직히 중대장까지 전화 올 필요도 없어요. 소대장이 어, 이야기를 해가지고 예, 징계 사유를 설명을 하면 되는 거죠. 뭐 하루잖아요, 하루. 예, 물론 병사들한테 하루가 중요하지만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예, 규정 방침에서 하루도 어떻게 보면은 예, 많이 봐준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야기하는 보호관심병사 일병 같은 경우는 그 인원이 어떤 인원인지는 모르겠는데 중대장이 데리러 가서 할 정도면 이제 휴가 계획서나 뭐 휴가 중에도 계속 연락을 했겠죠. 했을 때 그 전에부터 조금 이제 문제가 많았겠죠. 뭐 초, 처음 뭐, 뭐 휴, 그 휴가 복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평소에 좀 이렇게 좀 머리가 안 좋다든지 버스를 타고 내릴 정도 수준이 안 된다든지 뭐 그렇게 하면은 뭐 버스 터미널에서 위병소까지 조금 더 빨리 오는 찰나에 뭐 중대장이 꼭 부대에 있다가 가는 건 아니지만 뭐 근처에 있다가 걔가 복귀하는 날이니까 뭐 이렇게 뭐 이야기도 하고 할 겸 뭐 보호관심병사 격려 차원에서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일, 원칙적으로는 중대장이 가는 게 아니죠. 근데 상황에 따라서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를 봤을 때는 전혀 뭐 군대라는 어떤 시스템이 전혀 돌아가지 않는 거죠. 당직 계통으로 하는 게 아니고 소대장, 부소대장, 중대장이 병력, 어, 그 휴가 간 인원의 그 복귀하는 과정을 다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되지 않았다. 그리고 당직 계통으로만 그게 통보가 된 상황, 즉 중대장, 소대장은 전혀 몰랐다. 갑자기 어, 휴가 복귀 삼십 분 늦는다. 중대장 태워와서 대대장한테 보고하면 복잡해지니까 그냥 중대장이 알아서 해라. 그렇게 하면은 저 같아도 군생활 하기 싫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말 예, 잘못된 겁니다. 이거는 그 부대 자체가 잘못된 거죠. 대대장, 당직 계통, 뭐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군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저 이거는 시대적인 어떤 그런 상황이나 군대 시스템을 떠나서 이런 일이 있다고 하는 부대 자체가 예, 문제인 겁니다. 문제. 물론 대부분의 군대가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모든 군대의 어떤 그런 것은 절대 아닐 겁니다. 이런 문제가 있어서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이상입니다.
새로 들어오신 분 구독! 저쪽 보고 저쪽. 구독, 구독!
구독!
어? 구독 좀 해주세요.